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엠 벤치입니다. 자, 라데온 RX 구공육공 엑스티가 출시가 됐죠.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RX 구공육공 엑스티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어, 그래픽카드 얘기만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신작 게임 하나를 좀 들고 왔습니다. 어, 물론 아직 정식 출시 전이에요. 어, 바로 스텔라 블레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모 버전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RX 구공육공 엑스티에서 어, 스텔라 블레이드를 구동했을 때 어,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어, 그리고 또 이제 퀘이사존이 분석, 분석한 그리고 또 추천한 최적화 옵션은 어떻게 될지 아, 오늘 좀 재밌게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테스트에 사용될 제품 어, 기가바이트 제품인데요. 네, 기가바이트 라데온 RX 구공육공 XT 게이밍 오씨가 되겠습니다. 네, 겜오씨라고 여러분들 많이 부르시는데 어, 우리한테 익숙한 모델이죠. 어, 상급기는 아니고 이제 그 기본 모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뭐 패키지도 어, 좀 아담한 편에 속합니다. 구공육공 XT 자체가 어, 사실 뭐 전력 소비라든지 그래픽카드 크기가 막 어마어마하게 큰 건 아니기 때문에 패키지 자체도 이제 조금 작은 편이고, 어, 그래서 이제 패키지도 이제 G 엠블럼 있고 오른쪽에 구공육공 XT 있고 뭐 특별할 거 없는 구성이고요. OC 에디션, 윈드포스 쿨러 십육 기가 박혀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 뒷면에 가보시면 네, 기가바이트 쿨링 시스템의 브랜드죠. 윈드포스 쿨링 시스템 triple fan 구성되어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부는 뭐 구리로 구성되어 있다. 뭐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뭐 호크팬 설계, 스크린 쿨링, 어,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패키지 열어볼게요. 어, 이렇게 열어주면은 네, 안에 그래픽 카드가 나와 있는데 뭐 스티로폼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 구성품은 상당히 단촐합니다. 간편 설치 가이드 있고 그다음 그래픽 카드가 있는데 별다른 구성품은 네, 전혀 없어요. 자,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편 설치 가이드, 어, 이렇게 종이로 안내해주고 있고, 어, 이거는 그냥, 그냥 뭐 보조전원 단자 어떻게 연결하는지 이게 다국어로, 어, 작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한국어도 있을 겁니다. 기가바이트가 늘 한국어를 지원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한국어로도 하드웨어 설치 이렇게 잘 표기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픽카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겜오씨, 우리가 아는 겜오씨 그 모습 그대로 축소시켜 놓은 모습이네요. 아담해요. 그냥 딱 봐도 아담하고, 어, 아담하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여기 보시면 측면에 이 슬롯입니다. 이 슬롯을 넘지 않아요. 어, 정확하게 넘지 않고, 어, 간혹 이렇게 구공육공 XT 같은 이백 와트 미만의 그래픽카드에서도 뭐 이 점 오 슬롯, 삼 슬롯 이런 그래픽카드도 있는데, 어, 물론 그래픽카드는 덩치가 크면 클수록 히트 싱크가 크다는 말이기 때문에, 어, 쿨링 성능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구공육공 XT 수준이라면 저는 이 슬롯으로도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내부적으로 히트 파이프라든지 쿨링 구성이 너무 열악하지만 않는다면, 어, 저는 충분히, 어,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 출력 포트는, 어, 제가 이제 다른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구공육공 엑스티는 스탠다드가 출력 포트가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디피 이 점 일 에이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비 한 개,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면부를 보면 어, 일단은 전형적인 겜오씨 구성인데, 어, 최근 겜오씨 브랜드 디자인이 어떤 특성이 있냐, 어, 지금 보시면 이 하우징 표면에, 어, 뭔가 알 수 없는, 어, 이걸 뭐라고 해야 그 독특한 텍스처 패턴들이 이렇게 가미가 되어 있거든요. 어, 근데 처음에는 제가 이걸 봤을 때, 어, 살짝 좀 조잡하지 않나? 지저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긴 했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그래도 괜찮은 구성이라는 생각도 드는 지점이 있어요. 뭐냐면 사실 이게 그 하우징이 플라스틱이거든요. 플라스틱인데 이 플라스틱 재질을 어떻게 마감하고 어떻게 디자인하냐에 따라서, 어, 되게 저렴해 보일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괜찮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 패턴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 어, 비교적 잘 마감된 그런 플라스틱 하우징을 가지고 있어서, 어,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쿨링 팬 같은 경우에는 인접한 쿨링 팬이 서로 반대로, 어, 도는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 공기가 들어올 때 흡기 효율을 어, 높여주고 그다음 난류를 방지하는 그런 역할도 겸하고 있어서, 어, 그러한 역할은 여기 보시면 이 쿨링 팬도 호크 팬이라고 해가지고 이 블레이드 표면에, 어, 이런 가이드들, 그 다음에 블레이드 끝에, 어, 살짝 말려 있어가지고 공기를 좀 모아주는, 어, 그런 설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측면 보면은 최근에 이제 탑재한 재밌는 기능인데, 요거 요거 측면 패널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이렇게 움직여요. 마치 그 레일 형식으로 움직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어, 사실 뭐 특별한 기능은 없고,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점등되거든요. 이 엘이디가 그냥 점등되느냐, 아니면 이렇게 가렸을 때 기가바이트 로고가 <laughs> 점등되는 효과로, 어, 사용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어, 그냥 뭐 재밌는 기능입니다. 어, 저는 큰 의미 부여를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보조전원 단자는 팔 핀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에 뭐 히트 싱크 노출되어 있고, 근데 하나 아쉬운 거, 이제 뭐 이게 아무래도 상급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 타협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 히트 파이프가 그냥 구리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죠. 어, 물론 이거 자체가 단점이 될 수는 없지만, 이제 그 구리라는 재질 특성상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거나 그러면 이제 산화, 어, 또는 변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어, 니켈 도금 처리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듭니다. 왜냐하면 동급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을 신경 쓰기도 하니까요. 자, 그다음 backplate. 네, backplate 디자인은 상당히 준수합니다. 어, 저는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고요. 어, 디자인이나 그런 것들이 뭐 굉장히 화려하거나 특별하진 않지만 그래도 겜오씨 감성에 맞게 준수하게 잘 디자인되어 있고, 사실 이 영역, 어, 제가 이제 그래피, 그래픽카드 리뷰를 하다 보면 기가바이트 형태의 이런 스크린 쿨링 디자인을 가장 좋아합니다. 저는 이 영역에 어떠한 디자인도 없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기 자체는 애초에, 어, 이렇게 뚫려 있는 목적 자체가 최대한 히트 싱크에 머금어져 있는 뜨거운 공기를 효과적으로 빼내기 위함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복잡한 어떤 프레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그래서 기가바이트 형태가 가장 이상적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외형은 모두 살펴봤고, 사실 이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도 어, 분해를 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제 안에 어, 그 thermal putty, 어, 그런 재질의 thermal gel, 요, thermal gel 재질이 있어서 이걸 한번 분해하게 되면은 쿨링 성능을 그대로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분해는 생략하도록 하고, 어, 바로 이거를 시스템에 장착해서 스텔라블레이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테스트를 하기 전에 이제 항상, 어, 점검하는 게 있죠. 바로 지피유제트인데, 어, 지피유제트를 실행해 봤습니다. 기가바이트 RX 구공육공 XT, 어, 일반적인 구공육공 엑스티의 어, 스펙을 잘 준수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서브 벤더의 기가바이트라고 잘 표기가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메모리 대역폭 삼백이십 기가에 그다음에 뭐 알오피 육십사 개 백이십팔 뭐 이런 것들 다 만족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매번 말씀드린 건데 어, 이번에 구공육공 엑스티는 피씨아이 Express 십육 레인까지 지원하고 있어요. 어, 경쟁사가 오공육공 레벨에서는 엑스팔로 타협한 거와 달리, 어, AMD 라데온은 원가 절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AMD 칭찬하고요. 자, 기본적인 것들을 점검해 봤으니까 바로 스텔라블레이드 실행해 봐야겠죠. 어, 제가 사실은 이제 플스로도, 어, 콘솔 게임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스텔라 블레이드가 나오면서 사지 않았어요, 일부러. 왜냐하면 좀 참았다가 이거는 꼭 PC로 한번 해봐야겠다. 뭐 사실 이제 출시 전부터, 어, 국산 게임이라서 더 이제 궁금해하고 기대가 된 부분도 있었지만, 예, 워낙 그 액션 게임이라든지 어떤 그 김형태 일러스트레이터의, 어, 지금 뭐 씨이오죠. 어, 그런 아트 디자인을 좋아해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어, 게임 평가도 상당히 좋고, 어, 곧 있으면 정식판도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실행한 거는 체험판인데, 어, 여러분도 스팀에서 정식 출시 전에, 어, 데모판을 다운로드해서, 어, 이렇게 즐겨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설정.
어, 구공육공 엑스티는 사실 이제 포케이 해상도와는 이제 조금 맞지 않죠. 어, 물론 고전 게임이라든지, 어, 사양이 낮은 게임들은 뭐 포케이로도 충분히 돌릴 수 있지만 최신 게임은 포케이는 조금 힘들고, 대부분 에프에이치디나 큐에이치디 해상도가 저는 주류라고 생각을 하고, 어, 물론 이제 순수 성능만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이 고사양 게임이나, 어, upscale 그런 것들을 타협하지 않는다, 어, 이런 분들이라면 에프에이치디가 적합할 수 있겠지만, 어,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이라든지 그런 upscale 이런 것도 많이 사용하신다고 한다면 구공육공 엑스티로도 충분히 큐에이치디 게이밍이 원활하다는 거 참고로 알려드리고요. 어, 그래서 일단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걸어놨고, 그 다음에 옵션은 매우 높은 옵션, 옵션 타협을 안 했습니다. 네, 매우 높은 옵션 정해놓고, 그리고 anti-aliasing 티에이에이, 어, native 해상도의 티에이에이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어, 스텔라 블레이드의 어떤 퀘이사존 추천 최적화 옵션, 어, 이런 것도 좀 말씀드리고, 어, 그 다음에 upscale을 적용했을 때, 어, 성능 변화 이런 것도 말씀드릴 텐데, 어, 일단은 큐에이치디의 가장 최상 옵션, 이때의 성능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인트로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인트로가 skip이 안 됩니다. 음, skip이 안 돼. 이게 단점이야. 아, skip이 안 돼, skip이. 그래서 인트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약간 쓰리디 게임의 full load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쓰리디 마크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래서 인트로를 한번 같이 감상해 볼 텐데, 어, 지금 프레임이 백 프레임 이상 나오거든요. 어, 근데 이 프레임은 어, 실시간 렌더링이긴 하지만 실제 게임 플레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것을 꼭 게임 성능이랑 연결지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구간보다 실제 게임 화면이 조금 더 사양이 높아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로만 알아두시고, 하지만, 어, 그래도 full load는 잘 걸리고 있죠. 지금 지피유 load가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지피유 온도도 오십 도 중반, 어, 지피유 티비피는 약 백팔십 와트에서 백육십에서 백팔십 와트 이렇게 사이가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에 이제 따로 full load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지금 이게 이 슬롯이잖아요. 이 슬롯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상 최상의 온도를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오십 도대라든지 소음 수치도, 어, 삼십 데시벨대 수준이 나왔기 때문에, 어, 준수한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온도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덩치를 무한정 키워나가는 건 비효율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슬롯도 충분히 효율적인 구성이다, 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아마 주인공이 탄 포드가 낙하하는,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어, 여기 이제 행성에 떨어지면은 그때부터, 어, 게임이 시작되는 그런 구조로 알고 있어요. 아직 제가 제대로 플레이를 안 해봤어요. 어, 그냥 뇌피셜 지금 가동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boost clock이, 어, 제가 말씀드렸죠. 라데온은 boost clock이, 어, 평균 boost clock 또는 최소 보장 boost clock 개념이 아니라 최대 boost clock 개념이기 때문에 삼천삼백까지는 도달하지 못하고 어, 삼 점 이 기가 정도, 삼 점 이 기가 정도 boost clock을 어, 마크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긍정적인 건 스텔라 블레이드가 최적화가 상당히 좋아요. 어, 물론 이제 언리얼 엔진 포가 어, 지금 이제 언리얼 엔진 파이브도 나왔기 때문에 지금 기준에서 보면 구형이긴 하지만 여전히 어, 어떤 그 게임을 개발할 때의 모델링 퀄리티라든지 art direction에 따라서 어, 충분히 소위 이제 때깔이 좋은 어, 그런 비주얼을 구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최적화는 상당히 좋다, 그래픽도 어, 유려하다, 어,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자, 지금 화면이 까매졌는데, 아, 연출이구나. 네, 이때 이제 눈을 깜빡깜빡 거리면서 주인공 이브가 아마 탈출해서 나올 겁니다. 어, 실제 게임 플레이 화면에서 어, 제가 이제 옵션 같은 거 한번 변경해 볼게요. 자, 이제 포드가 열리고 어, 해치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 열려면 또 무슨 버튼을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눌러주고. 아, 이거 원래 플스에서 몇 번 해봤는데 피씨로 하니까 또 다른 느낌이다. 여러분, 피씨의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사양만 받쳐준다면 고주사율, 고프레임 얼마든지 가능하고 또 모드가 있지 않겠어요? 크, 서양 게임하고는 다릅니다. 역시 역해가. 아, 서양 게임하고는 차원이 달라. 아, 이게 좋죠. 어, 확실히 스타일이 살아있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브보다는 타키가 좋네요. 어, 저는 이브보다는 타키가 좋습니다. 이야, 말을 아끼겠습니다. 예. 역시 김형태. 예, 제가 김형태 예전에 그 창세기전 때부터 알아봤어요. 어, 정말 대단합니다, 모델링이. 자, 이게 이제 게임 배경이고 이제 행성이 어, 뭐 꿈도 희망도 없네. 어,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정확한 <laughs> 세계관은 알지 못하는데 아마 뭐 전투 병기 같은 개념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실제 게임 플레이 화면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어, 지금 보니까 프레임이 팔십 프레임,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 이렇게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여전히 지피유 로드가 백 퍼센트 걸리고 있고 지금 저희가 어, 별도의 수직 동기나 프레임 제한을 걸지 않았기 때문에 어, 누가 때리네. 지피유 로드가 높은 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 이런 상황에서는 지피유 로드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찍어주는 게 어, 오히려 게임 최적화 관점에서는 어, 잘 된 거다. 어, 굉장히 적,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굉장히 어, 오히려 지피유 로드가 낮게 되면은 이제 시스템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뜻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피유 로드가 높은 것이 좋습니다. 그만큼 시스템 자원을 잘 활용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주변부를 없애고 이제 풀 로드를 계속 지속하고 있는데 뭐 여전히 어, 지피유 온도나 티비피 그런 것들은 이제 오십오 도 정도 나오는 걸로 봐서 어, 이렇게 저희가 이제 누드 시스템 상태로 테스트하고 있긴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이 슬롯이지만 발열 억제 능력은 괜찮다, 이걸 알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초반부이긴 하지만 지금 이 스테이지가 지피유 부하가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옵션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upscale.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네이티브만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건 취향이니까 뭐, 뭐가 정답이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제 경험상 요새는 이제 일부 게임들은 upscale이 더 나은 품질을 보여주기도 해요. 그 나은 품질이라는 게 어, 사실 객관적인 기준을 세운다는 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디지털 이미지라는 게 어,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upscale의 장점은 어, 사실상 이제 한번 알고리즘을 거치기 때문에 좀 미세한 오브젝트를 조금 더 어, 형태학적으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그런 강점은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일부 오브젝트에서 이제 텍스처 해상도가 좀 무너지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사실상 음, 게임에 따라서는 그것조차도 더 선명도로 보정이 가능한 경우도 있어서 어, upscale을 적용했는데 본인이 잘 체감이 안 된다. 그럼 upscale 쓰세요. 안 쓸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upscale을 쓸 건데 여기 보시면 해상도 스케일링 모드가 있습니다. 이 해상도 스케일링 모드를 AMD Fidelity 에프엑스 Super Resolution 쓰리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어, 이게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에프에스알을 길게 풀어써서 그래요. 이게 에프에스알 쓰리라는 뜻입니다. 어, 요거를 선택해 주시고 이때 에프에스알 옵션은 품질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성능은? 아, 바로 백 프레임을 넘겨주네요. 네, 바로 백 프레임 넘겨줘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체감적으로 이 화질도 봤을 때 어, 네이티브와 비교해서 제가 지금 정밀하게 뭐 비교를 한 건 아니지만 어, 에프에스알 화질도 상당히 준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미세하게 네이티브만 추구하신 분들만 아니라면 저는 에프에스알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라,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이제 백 프레임 정도가 나와서 이제 충분히 고프레임 확보되긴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어, 모니터가 이제 뭐 백사십사, 백육십오 어, 이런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사실 이 주사율도 조금 아쉬울 수 있거든요. 어, 그럴 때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옵션 타협을 하는 거죠. 자, 옵션 타협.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풀옵션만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풀옵션만 고집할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이 다양한 그래픽 세부 옵션 항목을 보고 내가 별로 체감하지 못하는 옵션들은 과감하게 타협을 해도 되거든요. 어, 그래서 요것도 옵션 타협을 염두에 두는 분들한테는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항상 쓰리디 게임 실행하면서 가장 포커스를 두는 항목들이 뭐냐면 그림자랑 volumetric fog, 어, 요겁니다. 어, 일단 그림자 품질은 뭐 매우 높음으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 중간 정도로 낮출게요. 중간 정도로 낮춰도 어, 제가 봤을 때 전반적인 체감 비주얼에는 큰 차이가 없고요. 그다음에 volumetric fog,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안개라든지 구름이라든지 그런 이제 부피 형태로 표현되는 입자들이 얼마나 세밀하게 어, 표현되는지 어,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건데, 그런 것들이 사실 어떤 체감되는 비주얼 대비 연산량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도 한 단계 낮춰주겠습니다. 그래서 딱 두 개만 타협을 하고 한 가지 또 피씨판의 장점은 누려야겠죠. 여기 보시면 환경 텍스처라고 있습니다. 환경 텍스처. 환경 텍스처가 매우 높음으로 되어 있는데 피씨판에는 네, 포케이, 포케이 옵션이 있어요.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텍스처 옵션 같은 경우에는 어, 텍스처 옵션을 올린다고 해서 지피유 연산 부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지는 게 아닙니다. 어, 어차피 텍스처 데이터를 좀 더 큰 걸 쓰겠다, 어, 이런 뜻이기 때문에 텍스처 옵션에서 중요한 거는 브이램 용량이 얼마나 여유롭냐, 어, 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공육공 XT 같은 경우는 십육 기가를 제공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포케이 옵션을 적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적용하니까 네, 바로 백이십 프레임 정도가 나오죠. 네, 백이십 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물론 전투에 따라서 조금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향상됐죠. 어, 이 정도만 돼도 어, 충분히 부드러워요. 충분히 부드럽고, 만약에 이 프레임도 나는 만족을 못하겠다 그러면은 upscale에서 지금 품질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거를 균형으로, 어, 낮춰주시면 조금 더 어, 프레임이 높아질 수 있겠죠. 어, 그렇게 많이 높아지진 않네. 네, 그래서 이제 백이십에서 뭐 백삼십 뭐 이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데, 어, 이때도 지피유 로드나 뭐 지피유 티비피 이런 것들은 동일한데, 어, 전반적으로 이 스텔라 블레이드가 보시면, 어, 그래픽이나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워낙 최적화나 그런 것들이 어떤 미세한 stuttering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는 최적화가 잘 된 게임 중 하나라고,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어, 기가바이트 그래픽 카드도, 어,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스텔라블레이드 정식 출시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팁들, 어, 이런 것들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비주얼 대비 퍼포먼스 좋은 타협점을 찾았으면 좋겠네요. 네, 어, 지금까지 기가바이트 RX 구공육공 XT, 아, 그리고 이제 스텔라블레이드, 어, 게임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해봤는데, 어, 일단 그래픽카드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 사실 제가 이제, 어, 궁금했던 건 딱 하나였어요. 지금 이게 이 슬롯 제품이거든요. 이 슬롯을 넘지 않습니다. 어, 정말 이 슬롯 미만의, 어, 그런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어, 과연 이 정도 덩치로도 납득할 만한 쿨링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느냐, 어, 그게 비단 지피유 온도뿐만 아니라, 어, 메모리 온도라든지 전원부 온도, 그 다음에 소음, 어, 이런 것들이 다방면으로 좀, 어, 판단이 돼야 되는데, 어, 물론 이제 그 절대적인 온도 수치가 당연히 최상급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보다도 덩치가 훨씬 큰, 어, 그런 모델도 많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 제품도 충분히 준수한, 그러니까 덩치를 고려한다면 오히려 우수한, 어, 그런 쿨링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구공육공 XT 정도 되는 그런 지피유에서 어떤 덩치라든지 크기, 지피유 온도에 크게 민감해하지 않고 이런 기가바이트 겜오씨 같은 이슬롯으로도 어, 충분한 성능을 만끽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좀 평가를 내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자체적으로 이제 좀 아쉬웠던 부분들, 그런 것들은 크게는 없었지만, 어, 그래도 이제 뭐 기본형 제품답게 어, 잘했던 거, 뭐 플라스틱 마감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준수했던 거, 뭐 그런 것들은 늘상 잘해왔지만 그 히트 파이프 니켈 도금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은 어, 조금 더 어, 성의를 보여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물론 그게 전혀 어, 전혀 이제 뭐 단점으로 생각하지 않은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이게 그래픽 카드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장기간 보관하거나 계속 쓸, 쓰면 쓸수록 어, 그런 어떤 변색이라든지 히트 파이프에 어, 그런 가능성이 노출되어 있다는 점이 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세대에서 이제 기가바이트가 어, 이제 써멀, 그 써멀 흘러내림 문제로 좀 이슈를 많이 겪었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뭐 기가바이트가 이제 내부적으로 어, 공정 개선을 통해서 좀 많이 고쳤다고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뭐 당연히 어, 에이에스를 진행하는 부분이고, 기가바이트가 원래 이제 그래픽 카드라든지 어, 마더보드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드웨어적으로 정말 잘 만들어 오던 회사였는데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일이 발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 기가바이트가 소비자한테 어, 이런 신뢰를 다시금 어, 회복하고 잘 나아갈 수 있을지는 사실 기가바이트한테 남겨진 몫이겠죠. 어, 저도 한번 기가바이트 행보를, 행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큐엠 벤치였고요. 어, 오늘은 이제 스텔라블레이드 게임을 통해서 좀 살펴봤는데 앞으로 또 더 풍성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